안녕하세요. 딸바보 셀아빠입니다. 제가 어제 뿌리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다이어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뿌리가치를 제대로 정립하고 찾을 수만 있다면 그 다음의 다이어리 활용에 있어서 굉장히 빠른 길로 옮겨갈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어요. 너무 중요한 내용이라 계속 반복적으로 말을 하다 보니까 영상이 굉장히 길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되게 짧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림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왜 뿌리가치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여기 뿌리가치가 있다고 볼게요. 뿌리가치. 네. 그리고 뿌리가치가 없는 사람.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텅텅 빈 거라고 한번 볼게요. 뿌리가치를 정립한 사람은 뿌리가치가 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일이라고 볼게요. 크고 작은 일들, 사건들, 어떤 내 인생에 있어서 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이렇게 동그라미로 이제 표현을 한 거예요. 뿌리 가치가 있는 사람은 내가 죽을 때까지 내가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내 인생의 가치를 찾은 사람이기 때문에 방향이 이렇게 갈 수 있어요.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방향은 이렇게 가는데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 가면서 해야 될 것들. 이렇게 올곧은 이런 모양이 될 수가 있어요. 뿌리 가치가 있는 사람은. 근데 뿌리 가치가 없는 사람이 살아가는 것을 보면 가령 이런 거예요. 커다란 것들, 작은 것들, 커다란 것들. 이렇게 동그라미가 클수록 뭔가 커다란 일들, 작은 것들은 하루하루 해야 되는 그냥 일상의 업무들, 이런 것들이 작은 거겠죠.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보자고요. 이렇게 뿌리 가치가 없는 사람은 어떻게 되냐면 흔들려요. 이거 할 땐 이쪽으로 가고, 이거 할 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핑퐁 하듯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뒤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런 식으로. 뿌리 가치가 없는 사람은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왜냐하면 어떤 일을 할 때, 이사를 할 때, 직장을 구할 때, 어떤 가정에서의 어떤 무언가를 할 때, 뭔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읽고 싶은 책, 내가 무언가 하고 싶고 원하고 싶은 취미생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때 기준점이 없잖아요. 그래서 끌려간다는 개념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결국 제자리에 이 중심선에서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굉장히 더디기도 하고 느리기도 할 테고 어쩔 때는 진짜 아무것도 이룬 게 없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와 반면에서 뿌리 가치가 정해져 있는 사람, 제 경우에는 제 인생의 첫 번째 뿌리 가치가 가족 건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가족, 여기에 건강 이렇게 있다고 치면 어떤 의사결정, 어떤 직장생활, 아이들에 있어서 어떤 학업, 그리고 아이들의 어떤 이제 학교도 가야 되고 유치원도 가야 되고 나중에 크면은 대학생도 될 수 있고 아니면 창업을 할 수도 있고 아이들의 육아에 있어서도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직장일에 끌려다니지 않을 수도 있는 거고요. 왜냐면 가족이 우선이기 때문에 이걸 직장이라고 칠게요. 여기도 직장이라고 치고, 이건 이사, 학교, 이건 학원, 제 개인적인 자격증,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어차피 제가 원하는 방향은 이렇게 직선으로 정해져 있으니까 이것을 토대로 연결들만 시키면 되는 거예요. 우선순위는 이미 정해져 있으니까. 우선순위는 무조건 이거예요. 가족 건강. 가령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 어떤 중요한 일이 있어요. 근데 그 중요한 일은 내 인생에 있어서 그렇게 최고로 중요한 일은 아니겠죠. 왜냐면 제일 중요한 가치는 여기 이미 있으니까. 정했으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 가족 건강을 어떤 해칠 수 있고 가족 건강에 대해서 제대로 돌보지 못하는 직장일이 있다면 저는 직장일을 그만두고서라서, 그러니까 그만둘 수도 있겠죠. 왜냐면 이게 더 중요하니까. 또는 직장에 과감하게 무언가를 제안한다든지, 아, 내가 지금 우리 가족이 뭐 어떤 어떤 이유 때문에 내가 급여를 뭐 덜 받더라도 주말을 일을 안 하겠다든지 이런 식으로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직장 생활에 이렇게 끌려가고 이렇게 이사 때문에 흔들리고 아이들 학원 육아 뭐 이런 것 때문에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안 한다는 거죠. 네. 이렇게 살아가면 인생이 되게 복잡해요. 되게 복잡해져요. 어렵고 복잡하고 내가 이룬 것도 하나도 없는 것 같고 내가 지금 현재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고 하면서도 이게 나한테 정말 중요한 건가 싶기도 하고 중요한 게 아닌데도 하고 있고 정말 중요한 건 생각하지 못하고, 왜냐면 지금 당장의 일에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은 실수를 하시는 것 중 가장 크게 실수하시는 것이 이건 것 같아요. 나에게 정말 중요한 건 따로 있는데 그 중요한 건 지금 당장 급한 게 아니라는 이유 때문에, 또는 지금 정말 급하게 해야 되는 어떤 직장에서의 어떤 일들이 있어서 정말 중요한 건 내팽개치고 하지 못하고, 그래서 하루가 24시간인데 24시간 중에 정말 중요한 것, 뿌리 가치에 투자해야 하고 정말 중요한 것에는 전혀 뭐 10분, 20분도 할애하지 못하면서 직장생활, 덜 중요한 것에는 뭐 10시간, 15시간을 할애한다든지. 근데 뿌리 가치가 가족 건강이잖아요. 내가 돈을 벌어야 된다. 그럼 무엇 때문에 돈을 벌어야 되는가? 가족과 가족의 건강을 위해서 돈을 번다. 되게 쉬워요. 이유가 그거예요. 예. 단순히 부자가 되겠다가 아니라 내가 부자가 되려고 하는 이유는 우리 가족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서, 편안하게 살게 해주기 위해서, 내 아내에게 좋은 집에서 살게 해주고 싶어서, 우리 가족 편안한 집에서 살고 싶어서, 그래서 돈을 벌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고 이사를 가고 싶고 집을 구하고 싶고 땅을 사고 싶고, 연결되는 거죠. 전부. 연결되는 궁극적인 목적이 이거 하나인 거예요, 결국에는. 그래서 이거 하나 때문에 다 파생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들릴 이유가 없죠. 계획을 잡을 때도 이것을 토대로 계획을 잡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인생을 살질 마시라는 거예요. 이렇게 살다 보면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뿌리 가치를 꼭 정하세요. 다이어리 사용하시는 분들, 뿌리 가치, 내가 지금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무엇인지를 정하고 그것을 토대로 어떤 계획이든지 잡는 거예요. 어떤 것이든지. 저는 세 가지를 잡았어요. 세 가지. 그 중에 첫 번째가 이건 거예요. 세 가지 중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웃님들께서도 내게 정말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것을 토대로 계획을 잡고 뭐 시간 관리든 어떤 목표 관리든 다이어리를 사용할 때 그 기준점을 갖고 사용하시면 이 뿌리 가치가 없을 때와 비교했을 때 비교도 안 될 만큼 능률적으로 훨씬 더 효과적으로 다이어리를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장담하건대 다이어리에만 국한된 게 아니에요. 다이어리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조차도 이것을 제대로 정리만 할 수 있다면 이거는 뭐 비교가 안 됩니다. 당연히 이 뿌리 가치를 인생의 철학, 뭐 좌우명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군가 나에게 네 인생의 인생 좌우명이 뭐냐고 하면은 가족 건강이라고 말을 할 수 있잖아요. 내 인생의 좌우명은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가족 건강을 항상 최우선으로 하는 것. 그것이 내 좌우명이다. 그것을 토대로 살아가는 게 내 인생의 좌우명이다. 말할 수 있잖아요. 자신 있게. 꼭 찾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딸바보 셀아빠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마지막으로 오디언이라고 있어요. 예. 요새 뭐 윌라나 뭐 광고 많이 하더라고요. 이것저것에서 그 듣는 오디오북. 예. 오디언이라고 하는 곳이 그 오디오북을 제가 알기론 가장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듣는 오디오북을 개발해서 사이트로 만든 곳이 오디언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오디언에 들어가서 꼭 결제하셔서 좋은 오디오북들 많이 많이 들으셔서 그것을 내 삶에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드립니다. 강추합니다. 예, 오디언 꼭 한번 가서 둘러보세요. 정말로 좋은 내용들 많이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